네? 보고니 왓구홍길동 봤죠?
어? 보고 보고니 보고니.
와, 왓구홍길동 지금 엎드려서 반동 제어하면서
와! 아니 네? 이게 이런 게임이 나오나요? 이제 지금 네 명 남았어요.
어? 그럼 박사장도 남는 거 아닌가요? 박사장! 와, 의외성 넘버원가 왓구홍길동!
와! 자, 그리고 박사장 대 왓구홍길동.
와! 빅매치 빅매치!
이거 위치는 다 알아요. 총소리 다 나왔고.
네?
어? 그리고 왁공길동의 위치를 바꾸고 있는 것까지 봤습니다.
네?
수류탄! 던져서 박사장.
왓구홍길동!
우리 단골집 가자고? 어, 뭐야, 태양권 스윗이 여기 티, 여기 털었는데 여기 어, 혼자 오겠네?
그러네. 올 수도 있다?
음, 이제
모르다 끄고 할까?
난 일단 키고하고 있어.
어, 뭐야, 오는 거야?
오나?
아래에 두 명 날긴 하거든? 네, 여기 가는 거 같긴 해.
음, 우리 우리 쪽으로는 안 올 듯?
온다.
어, 오네.
여기 온다.
누나 집 오는 거지.
아니? 저 이번 핀.
누나 누나 바로 위에 온다. 누나 빠져야 돼.
그러네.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두 명이야? 두 명?
응, 두 명이야, 두 명이야.
Thank you. 너가 안 봐줬으면 못 볼 뻔했다. 너무 많아졌다. 이번 핀도 왔었거든?
확인, 확인. 그냥 내 쪽 와서 털어, 누나. 원 위다.
<gasps> 원.
그 비행기 동선 끝자락이잖아. 나 쿼리 내린 거 몰, 모르지?
음, 콜이 못 봤어.
우리 여기 계속 건너가자.
어.
이거 비행기 동선 대충 요, 요렇게 아니었나?
그래, 좀 그랬던 것 같아.
목라인 근처까지 다 가, 갔을 건데 이거.
이씨, 다시 보기 봤을 거면서 내가 내리는 곳에 두 명이 와? <laughs> 그렇지 않아?
<laughs>
아닌가? 다시 보기 아예 안 봤을 수도 있.
음, 안 봤을 수도 있지.
아니면은 아이디 보고 아 골프네 잡으러 가야겠다.
에이.
<laughs>
누나 뭐 필요한 거 또 있어? 어, 차, 차, 차 탔다. 내 바로 앞에.
나 이제 괜찮아졌어.
얘 차 타고 쭉 올라가.
차 타고 갈만하지. 너무 멀어서.
얘네 일 번으로 갔어. 우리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라카이 쪽으로.
완전 따개비 저거?
음, 바로 앞에 차 소리.
뭐지? 털면서 가는 건가?
음, 털면서 가는 듯?
한 명인 것 같아. 두 명, 두 명이겠지?
두 명, 두 명. 아까 본 거 두 명이었어. 우리 지금 회복템 같은 게 아무것도 없거든?
나 이, 일. 하나하나 줄 수 있겠다.
오케이.
가면서 털고 가도 되긴 해.
여기 털려있어.
와, 앞에 싸운다.
이거 여기서 싸운 것 같은데?
털려? 어.
우리 그냥 일 번 사이로 가야 될 것 같아.
응.
여기 싸움 날 때 계속 가야겠다.
빡세다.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아씨.
저긴 털려있다.
이 번?
문이 밖으로 열려있어. 응.
그냥 우리 쪽으로 박, 어, 설 수도 있겠는데.
차소리. 여기 살 수도 있겠다. 세웠다. 그치?
어, 어디에 세웠는지.
여기
아, 바로 앞에 싸운다. 이거 천천히 잡자. 어, 끝났다. 이거 살, 먹을 때 잡, 어, 먹을 때 잡으면 돼.
그냥 기다릴게. 어. 우리 여기가 좀 조용하지 않아?
음, 이 번 조용하긴 한데, 이번에 지금 사람이 없으면은,
존버인가 우리처럼? 저기 뛴다 애들. 더블유. 여기서 봤어. 이 번 핀에서. 두 명 보인다.
이 번 핑?
이백십 번. 어, 이 번 핀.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어.
오른쪽?
두 명. 응.
우리도 일단 이동해야 되잖아.
치코리타 조심.
이렇게.
천천히.
딸피, 얘 딸피야. 잡으면 돼, 그냥 가서. 나이스.
나이스. 약만 좀 챙길게.
음, 챙길 거 챙겨. 얘가 누나가 보내드린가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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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좀 더 멀리서.
아, 아 그래?
다음 능선이야. 이 번 핀 능선.
여기서 뒤 보고 가자.
음. 우리 총소리 내서 선 긋고 있겠다, 그치? 인지하고 있어.
천천히 들어가야 돼, 어차피.
약은 사 이상. 약은 좀 많아.
나 칠일이. 원 가야 된다. 저 능선까지 쭉 질러야 돼.
빡센.
싸우러 가자, 누나. 저기 아직 싸우고 있으니까 지금 올라가서 막아도 돼.
같이 올라가 있자. 여기 자리 괜찮아. 발소리. 여기. 내, 나무? 삼백사십오 나무?
아, 확인. 내 바로 앞에 확인. 야, 얘 기절.
기절? 한 명 더 있었거든.
내, 내 바로 앞에 하나. 끝.
나이스. 수류탄만 챙겨야겠다. 뒤에서 오겠다.
저기 벤츠 블랙워크. 심슨 벤츠 블랙워크 색피 저기다.
던질 거.
이제 아웃서클이야. 우리, 우리는 여기서 막으면 돼, 그냥. 내 앞에 뛴다, 하나.
와, 잘 쏜다. 하나 더 있어, 나무에.
확인.
다 잡았다. 끝났다.
나이스. 원 가깝거든?
음.
일 번까지 클리어 해야 될 것 같아.
집이 온다? 나 왼쪽 한 번만 확인해보고 올게.
아니야, 왼쪽 가면 안 돼, 누나.
아, 왔다, 왔다, 왔다.
음, 왼쪽 가면 이, 음.
왔어, 왔어, 왔어. 어.
어디야?
백이십 방이야, 꼭대기. 자기장. 죽었다. 아이고. 찍어줄게. 이번 그냥, 그냥 빠져도 괜찮아?
나 in circle이야.
나 어차피 못 살리거든.
누나, 일로 그냥 기어와봐, 계속.
응.
얘, 얘네 삥 돌았거든, 다시?
어.
계속 기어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래로 살짝 돌, 돌아서 기어와도 돼? 아이,
안 될 것 같아. 어, 괜찮다.
천천히 해볼게.
응. 발소리 뒤. 나이스. 정면에 보인다.
확인. 아이씨, 답이 없네.
앞에 있는 애 왼쪽. 왼쪽에 나, 왼쪽 돌에. 바로 왼쪽 돌. 엎드려. 나이스.
타임 뺐고 왓구홍길동!
홍길동이 혼자. 잠깐만요. 와, 홍길동. 와, 와, 이거, 이걸 살아?
왓구홍길동!
이걸 살아요?
이걸 산다고?
이야, 이거
왼쪽 나무.
응, 봤어, 봤어.
봤죠?
보고 보고니 보고니?
와, 왓구홍길동 지금 엎드려서 반동
야! 아니,
네.
제어하면서
이게 이런 게임이 나오나요?
어?
이제 두 명 남았어요.
그럼 박사장도 남는 거 아닌가요? 박사장! 와, 의외성 넘버원가 왓구홍길동!
어! 자, 그리고 박사장 대 왁공길동!
와! 빅매치 빅매치!
이거 위치는 다 알아요. 총소리
네?
어?
다 나왔고. 그리고 왁공길동의 위치를 바꾸고 있는 것까지 봤습니다.
네.
수류탄!
혼자서 박사장.
왁공길동!
네.
아!
와, 홍길동.
와!
와.
홍길동!
와. 와, 이걸 잡는다고?
와! 이야!
아, 미쳤다. 이걸 일 등 하네. <laughs> 아, 이걸 일 등 하네.
아, 지렸다.
와. 아, 다.
이거지.
아, 미쳤다.
와, 예, 막 킬을 막 많이 많이 진짜 십일 킬 했어요.
이길 했어요. 와.
어.
적게 한 것도 아니에요.
오늘 지금 보여준 저력 정말 엄청나네요.
대단합니다.
와, 오늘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네.